비언어적 표현 해석 시리즈 오십육. 팔 장의 일곱 가지 심층 분석. 행복한 브레인. 일. 서론. 신체 언어와 뇌의 연결고리. 인간의 의사소통에서 비언어적 요소가 차지하는 비중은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중 팔짱은 가장 오해받기 쉬우면서도 정보가 풍부한 지표입니다. 본 강의에서는 팔짱을 단순한 심리적 태도가 아닌 신경가소성과 진화심리학적 관점에서 재해석합니다. 이. 본론. 팔짱의 일곱 가지 심층 기제. 일. 신경 생리학적 방어. 복부의 장기를 보호하려는 원시적 본능. 편도체 활성화 시 나타나는 전형적인 반응입니다. 이. 인지적 몰입의 가교. 좌우뇌 교차 자극을 통해 뇌의 통합적 사고를 돕습니다. 난해한 정보를 처리할 때 전전두피질의 부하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삼. 자기 위안 체계 상완을 압박하며 옥시토신 분비를 유도하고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려는 무의식적 시도입니다. 사. 권위와 지배력의 표출. 가슴을 펴고 팔짱을 크게 끼는 행위는 자신의 부피를 키워 보임으로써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는 파워 포징의 일환입니다. 오. 사회적 거리두기. 물리적, 심리적 경계를 설정하여 거울 신경세포의 과도한 공감을 차단하려는 시도입니다. 육. 근골격계 휴식과 에너지 보존. 뇌가 피로할 때 자세 유지근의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팔의 무게를 몸통에 의지하는 생존 전략입니다. 칠. 감정의 억제와 조절. 분노나 슬픔이 터져나오지 않도록 신체를 물리적으로 결속시키는 자기 통제 기제입니다. 삼. 결론 및 결언. 팔짱은 단순한 닫힘이 아닙니다. 그것은 뇌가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선택한 최선의 항상성 유지 활동입니다. 전문가로서 우리는 이 신호를 읽고 상대의 뇌가 현재 방어 중인지 몰입 중인지를 구분해낼 줄 알아야 합니다. 강의 퀴즈 오 문항. 일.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 때 팔짱을 끼는 것은 인지 능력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답. 집중력과 지속력을 높임. 이. 불안할 때 팔짱을 끼며 팔을 문지르는 행위의 주된 목적은? 답. 코르티솔 저하 및 자기 위안. 삼. 주먹을 꽉 쥔 채 낀 팔짱이 의미하는 뇌의 상태는? 답. 변연계의 분노 공격 신호 활성화. 사. 팔짱이 좌우뇌 소통을 돕는 이유는 무엇인가? 답. 신체 정중선을 교차하여 양쪽 반구를 동시 자극. 오. 청중이 강의 중 팔짱을 꼈을 때 강사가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할 것은? 답. 실내 온도나 강의 내용의 난이도. 비언어적 표현 해석 시리즈 오십육. 팔 장의 일곱 가지 심층 분석. 행복한 브레인.